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관악구 이승희입니다. 3월 첫째 주 뉴스입니다. 학부모님들은 개학과 더불어 코로나에 대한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관악구는 코로나19 확진 여부를 빠른 시간 내에 스스로 검사할 수 있는 신속항원 검사 키트를 어린이집에 무료로 배부합니다. 오미크론이 빠르게 확산되다 보니 특히 감염에 취약한 아동이 있는 곳은 더욱 조심할 수밖에 없는데요. 관악구는 어린이들이 빠르게 코로나19 확진을 확인할 수 있도록 관내 어린이집에 신속항원 검사 키트 10만 개를 배부합니다. 관내 어린이집에 다니는 영유아에게 우선 지급되는데 2월 넷째 주부터 6주 동안 매주 2개씩 총 12개, 보육교직원은 3월 둘째 주부터 4주 동안 매주 1개씩 총 4개의 검사 키트가 제공됩니다. 개별 공시지가는 세금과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잘 확인해 주셔야 의견 제출이나 이의 신청을 제때 할 수 있습니다. 관악구는 개별 공시지가 알림톡 서비스를 통해 쉽고 빠르게 공시지가를 확인하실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개별 공시지가는 홈페이지에 게시되고 있지만 의견 제출이나 이의 신청 기간을 놓치는 경우가 있어 답답하셨던 적이 있으셨을 겁니다. 이런 불편함을 해결하고자 관악구는 개별 공시지가 알림톡 서비스를 통해 열람 공고일과 결정, 공시일에 맞춰 쉽고 빠르게 개별 공시지가를 안내받아 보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 신청 대상은 관악구 소재 토지 소유자로 관악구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으로 신청하거나 관악구청 지적과 또는 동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정책 제안 토론회는 왠지 어른들의 일일 것만 같은데요. 관악구는 청소년들의 자기결정권 증진을 위한 청소년 참여위원회가 활동하고 있습니다. 정책 제안 대회, 토론회 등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이번 2022년도 제2기 청소년 참여위원회 공개 모집하니 청소년 여러분들의 많은 지원 바랍니다. 신청 조건은 관악구에 살거나 관악구에 있는 학교, 아동 청소년 기관을 이용 또는 학교 밖 청소년 중 관악구 소재 사업장에 근무하고 있는 만 9세에서 24세 청소년이 해당됩니다. 청소년 위원 모집 대상은 총 20명으로 올해 4월부터 내년 3월까지 분기별 1회 정기 모임을 통해 청소년 권리, 자문 및 평가, 정책 제안 대회 등 다양한 활동을 할 예정입니다. 참여 시간에 따라 자원봉사 활동 시간도 인정되고 관악구 청소년 참여위원회 위원 위촉장도 수여됩니다. 3월 10일 목요일까지 이메일이나 우편을 통해 신청할 수 있고 신청 양식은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뉴스 더보기입니다. 장기화된 코로나19 상황을 고려해 소형 음식점 음식물 쓰레기 무상수거 기간이 3월 31일까지 더 연장됩니다. 3월부터 매월 첫째 주 토요일마다 취업 컨설팅 및 진로 상담 등을 지도하는 관악구 삼성전자 청년 취업 멘토링이 진행됩니다. 낡은 점포를 새롭게 디자인해주는 관악형 아트테리어 참여 점포를 3월 15일까지 모집합니다. 제20대 대통령 선거가 눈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번 주부터 사전투표가 시작되는데요. 투표 장소와 시간 등을 잘 확인하셔서 투표하시길 바랍니다. 뉴스를 마칩니다.